오늘은 사 차 펀딩을 진행하려고 해요. 제품 이름은 시그마 그레이라는 제품이죠. 이제 사 차 정도 왔으면 좀 가성비가 갑인 제품을 좀 만들어야 하지 않을까 싶어서 가격을 많이 빼고 많은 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게 다시 한번 제작을 해서 만든 제품이니까 한번 보시게요. 상품은 여기까지 만들어서 이제 포장이 된 상태고요. 이제 집 안에 이제 이렇게 들여 놓아서 이제 상품을 펼치는 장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유튜브를 통해서 뭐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아무래도 롤팩 포장으로 해서 고객 집에 가는 제품이기 때문에 모서리 같은 부분이 아무래도 조금 약하지 않나, 좀 그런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자료 화면을 더 준비를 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제가 이렇게 모서리에 이렇게 앉게 되면 이 체중이 이렇게 밑으로 수직으로 받기 때문에 모서리 부분이 조금 처질 수는 있는 건 사실이에요. 그러지만 아주 짱짱하게 공장에서 만들어서 나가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제가 여기에 똑바로 한번 누워 볼게요. 이렇게 누워 보면 이쪽 보통 사람들이 누워서 생활을 하잖아요. 이렇게 누워 보면 전혀 처짐이 없어요. 만약에 이 모서리 같은 게 힘을 받쳐주지 않는다고 하면 아마 꺼지는 게 많잖아요. 전혀 그러지 않고 지금 제가 누운 상태의 느낌이 뭐냐면 단단하게 허리를 받쳐주고 있고 압점이 없습니다. 이제 보통 집에서 받아보시면 사실 아 그렇구나 그걸 정말 느끼실 거예요. 이렇게 누웠을 때 허리라든지 어깨라든지 코어 쪽에 올라오는 힘이라든지 그걸 봤을 때 편안하게 받쳐주면서 숙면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만들었기 때문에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, 독립 스프링을 통해서 옆 사람이 전혀 흔들림 없이 주무실 수 있게끔 설계가 돼 있는 거거든요. 제품의 금액이 중요하잖아요. 아무래도 가성비 갑으로 만들었다고 하니까 이 싱글 기준 십구만 팔천 원 대단하지 않아요? 예, 거기에다가 퀸 사이즈는 삼만 원 더 받아서 이십삼만 구백 원이에요. 네이버에서 어, 검색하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. 퀸 사이즈가 이십삼만 삼천구백 원, 싱글이 십구만 팔천 원, 물론 배송비도 무료입니다. 그리고 이제 가격이 너무 저렴하다고 해서 품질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은 전혀 하시면 안 됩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저희 회사 상호와 저희 공장을 직접 보여주고 유튜브로 촬영해서 만들어서 나가는 제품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품질에도 너무 많이 신경을 썼고요. 그리고 품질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을 안 하셔도 되고, 이 시그마그레이 제품은 박리다매 제품으로 저희 회사를 많이 알리고 상품을 많이 홍보하고자 고객분들이 많이 사용해 주시고 많이 선전해 주시고 소개도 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사 차까지 왔어요. 제품이 그동안 고객들이 많은 성원으로 해서 너무 많은 제품이 많이 나가는 게 사실이거든요. 그리고 리뷰도 너무 정성스럽게 달아주신 분들이 너무 많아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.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코어슬립의 대표 배종문이었습니다.